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0.559% 정도 상승 처리 나오고 종가 마감 처리됐는데 거의 뭐 보합권에서 마무리 처리되었습니다. 약간 아랫꼬리 부분에서 매집선 들어오면서 오늘 차익 매물보다는 매집선이 더 세게 들어온 걸로 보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시장 전체가 좀 바이오 섹터가 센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제 생물보안법이랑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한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오늘 HLB 부분에 대해서 리보세라닙 칼렘리주마 FDA 승인 일정 11월 달 정도에 나온다는 내용 나왔죠. 그러면서 좀 세게 올라갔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장막판에 조금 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도 7.28% 보이면서 아직까지는 바이오고, 그래도 이제 2차전지 부분이 조금 놓치지 않으면서 이 수급이 좀 옮겨오는 모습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나가 지금 2차전지 부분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보면은 이 46파이 배터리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 그리고 전해액 부분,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해당되는 value chain에 연결돼 있는 기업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업들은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가지고 좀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보시면 약간 OBV가 상승 처리를 했어요. 뭐 크게 뭐 영향이 있을 정도 들어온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 지금 오늘이 되게 유의미한 날이라고 저는 볼 수가 있는 게, 어저께 어떻게든 보면 단기 차익 물량이 나가면서, 이게 차익 물량인지 손절 물량인지 저도 이거는 확인을 할 수 없지만 어쨌든 물량이 나가면서 오늘 매집선이 들어오지 않았으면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는 날인데, 얇은 봉이 나오면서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다는 거는 핵심도상에서 이 구간에서 매집선이 들어왔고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다는 시그널을 보낼 수 있는 저점 테스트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괜찮다, 오늘 이런 정도면 추세 전환이 일어나겠구나 해서 월요일 날부터 시장이 좀 기대가 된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릴 수가 있었고, 특히나가 이 생물보안법에 대한 주택계획 투표나 중국에 타격을 주자는 지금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생물보안법 이슈가 좀 지속이 되고 있으면서 반도체하고 지금 2차전지 등 다양한 산업에서 중국에 대한 제재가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의 이제 수혜는 계속적으로 좀 이어질 전망이고, 중국하고 좀 VS 붙고 있는 2차전지 부분의 기업들은 굉장히 좀 크게 수혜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른 업황 회복세까지 보이니까 하반기에도 상승세가 좀 나오는 2차전지 부분인 기업들은 선별적으로 좀 잘 매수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가장 중요한 거 탄산리튬 가격부터 좀 체크를 해볼게요.
네, 장기 하락 이평선에 딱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장기 하락 이평선에 딱 걸쳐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를 뚫게 되면은 이 박스권인데 여기가 뚫게 되면은 2차전지 투심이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명확합니다. 지금 이 탄산리튬 가격 때문에 2차전지가 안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전체 이유 중에 한 제가 볼 때는 80% 이상은 차지합니다. 그래서 탄산리튬 선물가와 함께 2차전지 업종들 잘 지켜봐야 되는데 어제 하락폭보다 오늘의 상승폭이 더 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1.63% 정도면 크게 올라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말 내나 다음 주에 또 계속적으로 추세적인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하면은 지금 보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점 테스트 구간 들어가고 나서 이평선 부분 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세 가지가 다 충족이 되는 겁니다. 자동차 판매량, 두 번째 양극제 판가 가격, 이거 올라가면 이제 세 번째 탄산리튬 가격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2차전지 양극제 부분에서 금리 인하까지 들어가고 생물보안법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있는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이 저점 테스트 구간, 저점 부분에서 꼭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이유가 지금 조금 조금씩 스물스물 나오고 있는 겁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오늘 외국인들 매도 나갔다고 하지만 진짜 조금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기관하고 금투가 외국인이 팔기를 기다리면서 매수가를 들어갔는데 외국인이 안 팔고 홀딩 처리 나오고 기관하고 금투에서 물량을 좀 더 늘렸습니다. 연기금까지 들어왔어요. 수급 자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2차전지. 제가 2차전지 섹터가 좀 특히나 에코프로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느꼈던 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늘 2차전지가 올라가는 기업도 있고 떨어지는 기업도 있어요. 아마 이제 바닥권에 있었던 기업들은 좀 담은 것 같고, 어저께 이 반등 처리가 좀 나왔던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 기업들은 오늘은 조금 단기 차익 물량들이 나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지금 키 맞추기 장세가 들어가는 거예요. 2차전지 부분은 어차피 value chain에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먼저 대형주 위주로 먼저 올리던가 아니면은 뭐 사육파이 배터리 만들 때 먼저 납품이 되는 부분부터 올리고 나서 그 주가를 올리고 나면 그 수급들이 다른 2차전지 주식들로 계속 돌아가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순환매 장세에서는 입구 지키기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오늘 장중에 한 수급 처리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딱 봐줘야 되거든요. 자, 보시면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바이오하고 제조업, 자동차, 방산업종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바이오하고 제조업, 자동차, 방산 쪽 외국인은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에서는 제조업하고 제약바이오 업종 위주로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기관은 코스피 제조업하고 바이오하고 자동차하고, 여기 자동차에는 2차전지 부분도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2차전지하고 방산하고 금융업종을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제약바이오하고 제조업하고 전기전자하고 2차전지 부분을 순매수를 보였어요. 시장 수급은 계속 제약하고 바이오 위주의 쏠림 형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말씀드리면 금리 이제 9월 달부터 3번 인하한다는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다는 거는 딱 머리에 각인이 되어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일부 애플 관련 스케줄 앞두고 IT 부품 등 전기전자 수급 유입되는 형국이고요. 외국인의 옵션 포지션이 좀 보시면은 좋아지면서 투신 및 거래대금은 소폭 개선되는 흐름이긴 하지만 아직 시작에 이제 시장의 수급 쏠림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지금 turnaround가 나오면서 스케줄이 나오는 기업, 특히나가 2차전지 부분에서는 46파이 배터리 진행될 때 이 value chain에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을 입구에서 매수를 하시고 남들이 들어올 때 계산서 던져주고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 몇 번 드렸습니다. 나중에 주가 올라갈 때 붙으면 그때 이미 늦은 거예요. 올라가는 기업을 막 들이대기에는 제한적인 구간입니다. 그래서 업종별 수급 돌림 또는 순환매 장세 나올 수 있는 구간인 만큼요. 낙폭 과대주 지금 에코프로 쪽에 오른 겁니까 오늘? 네, 일부 물타기는 유효한 구간이고요. 월요일은 너무 바이오에만 쏠린 수급이 다소 분산되는 흐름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왜 이유가 뭐냐면 제가 계속적으로 시장을 말씀드리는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제 올랐어요. 오늘도 마지막에 장막판을 올렸는데 제가 value를 때려보니까는 FDA 승인이 났긴 했지만 조금 이제는 매물 그 뭐냐 차익 매물이 이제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윗꼬리 달리면서 차익 매물 나왔는데 다시 한번 이 외국인하고 기관세에서 금투세에서 다 개인들 따라 붙으라고 지금 들어간 거거든요. 이거요. 그러시니까 이제는 월요일 날부터는 여기서도 나갈 거고, HLB는 일정이 11월 달로 나왔기 때문에 그 12월 달 정도에 올라가지 그 전에는 여기서 계속 횡보장세 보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올라갔을 때 여기 차익 매물 털어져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급들이 이제 2차전지 쪽으로 몰릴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입구에서 매수가 가져가시는 건 굉장히 좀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 한번 이제 쭉 체크를 해볼 텐데, 뭐 현대차에 관련된 뉴스하고 배터리 공급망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미 이제 10월 달에 그 납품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현대차 부분에 들어가는 건데요.
46파이 배터리의 부분에 양극제 부분 납품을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충분하게 매수가는 가져가셔야 되고, 저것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사실은 기술적 반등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격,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리는데 13만 5천 원까지는 충분하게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20만 6천 원의 매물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이제 어떻게 뚫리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이 구간까지는 제가 볼 때는 충분하게 터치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매일매일 에코프로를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2차전지는 아직까지는 사이클 주식입니다. 그래서 한번 기세를 타고 올라가면 특히나 에코프로처럼 유명한 종목들은 거기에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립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수급 쏠림 현상, 순환매 장세, 입구 지키기 이거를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번 올라갔을 때 그때 늦게 올라타면 이미 늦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제 금투세 얘기 나왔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받고 금투세 더 사장님이 미쳤어요 해가지고 뉴스 보내셨는데, 제가 봐도 이건 좀 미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5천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1억 투자해서 1억 5천 1억 5천으로 매도하잖아요. 그럼 5천만 원 번 거잖아요. 그러면 세금 없어요. 근데 1억 6천만 원 벌면은 1천만 원에 대한 거는 22%. 만약에 1억 넣는데 5억을 벌었어요. 그러면은 얼마야? 그럼 3억 5천만 원에 대한 거는 27.5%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돈 잃으면 돈 잃은 거에 대한 것도 좀 복구를 해주던가. 그러면 제가 이거 하나 묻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돈 1억 투자했는데 5천만 원을 잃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5천으로 뺐어요. 그럼 22%는 복구해주나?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이거는 좀. 그리고 여기 한 대라도 더, 한쪽은 파업, 현대차 수출 전선의 회수. 현대차는 지금 정말 잘 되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노조가 기본급 15만 9,800원에 인상 처리해달라. 그리고 영업이익 30%의 성과급 지급을 하고 특별 성과급으로 영업이익 2.4%를 요구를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엄청 많아요, 요구사항이 보니까. 아무튼 자동차 생산에는 아무 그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현대차 부분에서 삼성 SDI가 이제 현대차 부분으로 많이 들어가요. 근데 삼성 SDI하고 이제 계약돼 있는 게 44조 원에 지금 5년 계약이 들어가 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나트륨 배터리랑 전고체 배터리랑 46파이 배터리 들어가는데 이게 캐시 플로우 역할을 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지장이 생겨버리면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베이스를 받쳐주고 여기에 이제 추가로 이게 플러스 알파가 붙으면서 3분기부터 turnaround가 나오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한 게 조금 지장이 생겨버릴 수도 있으니까 꼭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여서 현대차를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현대차 발전기단, 전기차의 출시, 중과 경쟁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뭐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차전지는, 아니 그 에코프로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조금 기대를 해보아야 할 때가 됐습니다. 지금 핵심도 저점 부분에 서킷 브레이크 발동됐던 81,000원이 아니라 89,700원 부분을 저점 테스트 구간으로 가져가면서 5일선에 올라타가지고 계속적으로 우상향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너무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이제 그 지금 이것도 한번 봐야겠구나. 지금 보면은 이게 뭐냐면 트럼프하고 해리스 지지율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해리스 부통령이 지금 여기 사진 보이세요? 해리스 얼굴, 트럼프 얼굴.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높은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이제 미실현 자본소득과세 공약을 제시하면서 지지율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의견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대선이 끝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트럼프하고 해리스 관련주들이 순환매 형식으로 계속 들썩들썩 할 거예요. 특히나가 지금 9월 10일 날짜에 지금 둘이 토론회가 마지막으로 있어요. 그때 이제 한번 또다시 들썩들썩 할 거거든요. 근데 정리해드리면은 해리스 부통령의 경우 친환경 정책을 중심으로 2차 전지하고 신재생 에너지 섹터가 부각될 겁니다. 이거 두 개는, 이건 확실하게 가요. 여기 두 개는 이때부터는 아주 사이클을 타버릴 수도 있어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건설이나 기계 쪽 섹터가 부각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섹터들의 움직임을 좀 주목을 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는 뭐 이거 봐야죠, 당연히 여러분들. 저는 그리고 해리스 부통령이 될 것 같아요. 워낙에 지금 기세라는 게 또 있고 지지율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경쟁 지역에서 그 뭐냐 경합 지역 있잖아요. 아예 이제 공화당 쪽이랑 민주당 쪽 지지 지역 말고 둘이 경합 지역이 있는데 거기서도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지지율이. 그래가지고 아직 정확하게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기대감에 따른 섹터 움직이면은 일부 보수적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서 시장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은 2차전지 탄산리튬 가격 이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좀 계속 좀 체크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에코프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아, 맞다. 항상 이거 마지막에 가격대를 물어보시는데 지금 이 가격대는 여러분들 매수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여러분들 뭐 얼마나 더 떨어지기를 <laughs> 원하시는 거예요. 이 가격대는 충분히 괜찮고요. 이제 이 부분만 잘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이 13만원대 여기 어디 있어? 네네, 여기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여기에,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20만 6천원까지는 매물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1차 목표가는 저는 이제 20만 6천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선은 실적 부분에 turnaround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turnaround 나오고 수주권 터지는 일정 있잖아요. 그거 나오면은 목표가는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좀 마시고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요, 여러분들. 하루도 안 빼놓고 올려드리고, 그리고 매일매일 체크해드리고, 특히나가 지금 제가 좀 죄송한 마음으로 항상 영상을 올려요. 왜냐면 에코프로를 추천드리고 나서 많이 좀 빠졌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인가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 빠졌는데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올라가가지고 매도하실 수 있게끔 계속적으로 추적하고 실시간으로 내용 발송해드리고 계속적으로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유튜브 영상 올려드려가지고 꼭 승리해가지고 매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